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앤커 사운드코어 Space Q45의 스펙과 unboxing에 관해서 살펴봤고요. 특히나 저처럼 머리 크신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Space Q45 또는 Life Q35 어느 것이 더 나을까에 관해서도 잠깐 살펴봤었죠. 이번 시간에는 사운드코어 Space Q45의 성능과 장단점에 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인데요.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LDAC이라는 코덱의 성능이 얼마만큼 대단한가에 관한 얘기입니다. LDAC이라는 코덱의 우수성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에피소드 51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그 영상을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실제로 Q45가 구현해내는 LDAC의 소리는 일반 SBC나 AAC 코덱보다 얼마만큼 좋은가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DAC 얘기를 하려면 소스가 좋아야 돼요. 예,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트리밍 사이트라든가 아니면 뭐 MP3처럼 압축 포맷의 음원을 들을 때는 그 장점을 크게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손실 음원, FLAC 음원을 구해서 들어봤는데요. 우리가 늘상 듣는 차이콥스키의 피아노 협주곡 1번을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 어떠십니까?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물론 파형을 보면 약간의 차이가 있기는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코덱을 바꾸는 순간 와, 귀가 뻥 뚫리는 느낌이야. 이제 다시는 LDAC이 아닌 코덱으로는 듣지 못하겠어. 이런 느낌 아닙니다. 이건 클래식이라서 그런가? 그래서 정말로 많은 음원을 들어봤습니다. 최신 가요부터 팝, 락, electronic 뭐 등등 다양한 음원들을 다 들어봤는데 차이가 있기는 있어요. 특히나 96kHz로 녹음이 된 음원들은 좀 음의 명료함이라든가 아니면 잔향의 선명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딱 떨어지는 느낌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리고 중음역대가 상대적으로 조금은 강하게 나오는 것 같다라는 느낌도 있어요. 그런데 그 차이가 와 대단한데? 뭐 이 정도까지 아닙니다. 조금 낫다 정도의 의미인 거거든요. 무손실 음원에서조차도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느껴지는데 압축 음원의 경우에는 어떨까? 뭐 말 하나 마나죠. 그래서 야, 이 LDAC 코덱을 쓰는 것이 아직까지는 크게 음악 생활을 하는데 영향은 미치지 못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관념적으로 아, LDAC 코덱이 좋대더라, 고음질 코덱이라더라 라고 해서 그걸 염두에 두고 들으면 왠지 괜히 좀 좋게 들리는데 오, 고음질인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일종의 위약 효과, 플라시보 효과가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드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런 음향 전문 유튜버들이 LDAC에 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들을 적에 이 정도인가? 아, 내 귀가 너무 막귀인 건가 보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렇게 큰 차이 모르겠거든요. 아, 물론 제가 구한 FLAC 음원이 한 곡당 50MB에서 100MB 정도 되는 상당히 용량이 큰 파일이기는 했어도 진짜로 고음질 음원 맞냐에 대해서는 검증을 받은 바가 없죠. 뭐 제가 타이달 서비스라든가 아니면 애플 뮤직이라든가 등등 고음질 서비스의 회원이 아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은 음원으로 테스트를 한 것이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부정할 수가 없네요. <laughs> 자, 두 번째로 그럼 Space Q45와 Life Q35는 얼마만한 차이가 있을까? 특히나 제가 관심이 가는 것은 double layer diaphragm, 즉 두 겹의 진동판을 썼다는 것이 상당히 큰 장점이었잖아요. 고음역대나 중음역대는 메탈 세라믹 진동판, 그리고 저음역대는 실크 진동판을 썼다. 반면에 Q35의 경우에는 전체가 다 실크 진동판이었다. 그렇게 볼 때 그 재질의 특성이라는 것이 있죠. 즉 메탈 세라믹은 고체잖아요. 그래서 주파수, 진동수가 아주 많은 고역의 경우에는 좀 더 정확한 표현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충분히 있죠. 반면에 실크의 경우에는 신축성이 있는 소재이기 때문에 그 진동수가 낮은 저역대에서 훨씬 더 강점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Space Q45가 Life Q35보다 훨씬 더 명확하고 깔끔한 고음역 내지는 중음역을 들려줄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기대가 되죠. 그래서 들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오, 이번에는 조금 다른 게 느껴져요. Space Q45가 Life Q35에 비해서 고역이나 중역대가 훨씬 더 안정적이고 풍부한 소리를 내고 있다. 상대적으로 Life Q35는 중음 쪽이 소리가 빈약하고 고음 쪽이 너무 찌르는 소리를 들려준다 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아, 뭐 그렇다고 뭐 완전히 소리 자체가 차원이 다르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나란히 들으니까 조금 다르다는 걸 알겠다 정도이지, 만약에 그냥 따로따로 들으면 아, 뭐 그 차이가 그렇게 확 눈에 띌 정도일까? 라는 생각은 좀 들었어요. 근데 이거는 또 취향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저한테는 Space Q45가 균형적인 소리를 들려주는 건 좋은데 뭐 그렇다고 이렇게 쨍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야, 역시 상당한 음질의 향상이 있었구나 라고 느낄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좀 약간 개성이 없는 너무 표준적인 사운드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하지만 이건 뭐 개인의 취향 차이니까 어느 것이 낫다 못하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자, 그럼 세 번째로 노이즈 캔슬링 성능은 어떠한가? 특히나 Q45의 경우에는 Adaptive Noise Cancellation 기능을 채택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전작인 Life Q35의 Hybrid Active Noise Cancellation보다도 좀 더 효율이 좋아졌다라고 하는데 어떨까요? 자, 이 테스트를 위해서 제가 극한 소음의 현장이죠. 자동차 전용도로 옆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
어떠신가요? Space Q45나 Life Q35나 일정 정도 자동차 소음을 잘 잡아주고 있어요. 잘 잡아주고 있는데 특별히 Space Q45가 Life Q35보다 월등하게 잘 잡아낸다 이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물론 가만히 들어보면 Space Q45의 노이즈 캔슬링 성능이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그 이유가 이번에 새로 향상이 된 Adaptive Noise Cancelling 기능의 월등함 때문이라기보다는 Q45의 ear pad가 귀에 착 달라붙어서 물리적으로 passive noise cancelling이 잘 되기 때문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통화 성능입니다. 일단 조용한 공간에서의 통화 성능 한번 체크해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조용한 환경에서 Space Q45를 가지고 통화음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Life Q35를 가지고 조용한 환경에서 통화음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거의 유사하긴 한데 여기서는 조금 더 Space Q45가 나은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좀 더 명확하게 들리는 것 같고 그래서 괜찮은데 싶었고요. 자, 이제는 극한 소음의 현장, 자동차 전용도로 옆에서 한번 통화 성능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옆에서 얘기하는 것도 대화가 불편한 정도의 상당히 소음이 심한 장소입니다. 그것을 감안하고 들어보시죠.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Space Q45로 통화 음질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자동차가 많이 다니는 큰 도로 옆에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저는 지금 Life Q35로 통화 음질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차들이 아주 많이 다니는 큰 길가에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여기서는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Life Q35 같은 경우에는 일부 통화 내용이 누락이 되기도 하죠. 그만큼 소음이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이크가 사람의 목소리를 구별을 해서 뽑아내지 못할 정도로 엄청나게 소음이 크다 보니까 일부 누락이 생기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Space Q45는 물론 그 품질이 아주 대단히 깔끔하게 들리지는 않습니다만 사람의 목소리를 잘 잡아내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확실히 Space Q45의 강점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제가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사람의 목소리를 픽업할 수 있는 마이크의 구멍이 좀 더 커졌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소리의 데이터를 모으는데 이점이 있었기 때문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테스트는 이 정도로 할게요. 자, 그럼 이제 Space Q45의 장단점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도록 하시죠. 먼저 Space Q45의 단점인데요. 첫 번째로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었죠. 알루미늄 alloy 기둥이 배터리 유닛이 아닌 그 안쪽의 ear cup 쪽에 박혀 있어서 상대적으로 headband의 공간이 작아졌죠. 그러다 보니까 많이 타이트해졌습니다. 즉 머리에 딱 붙는 대신 머리를 좀 죄는 느낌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coverage도 Life Q35에 비해서 좀 짧아서 머리 큰 저 같은 사람한테는 너무 딱 맞아요. 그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또 다른 부작용을 낳게 되는데 그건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Space Q45의 단점은 Life Q35에 있었던 모든 편의 기능들, NFC 기능이라든가 Tap to Transparency 기능이라든가 Smart Wearing Detection이라든가 뭐 이런 모든 부가적인 편의 기능들이 다 빠졌어요. 이거는 좀 아쉽습니다. 물론 그런 기능들을 평소에 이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이야 별 상관이 없으시겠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유용하게 잘 쓰고 있었거든요. 세 번째 단점은 Q45의 LDAC 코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뭔가 좀 절차가 필요합니다. 보통은 설정에 연결에 블루투스에 들어가서 헤드폰의 설정 버튼을 터치를 하면 그 아래 코덱 그래가지고 LDAC 코덱이 나오면서 이것을 켤 거냐 끌 거냐 요것만 설정하면은 LDAC 코덱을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Q45의 경우에는 맨 처음에 디폴트는 아예 이 코덱 옵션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으로 적용이 된 건가? 좀 이상한데? 있어야 되는데? 라고 해가지고 여기저기 막 살펴보게 되죠. 실제로는 LDAC 코덱이 디폴트로는 적용이 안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적용을 할 수가 있느냐? Soundcore 앱에 들어가셔가지고 모드에 들어가셔서 사운드 모드에 들어가시면 디폴트는 오디오와 연결 품질을 결합, 여기에 디폴트로 체크가 되어 있거든요. 요것을 바로 위에 있는 선호하는 오디오 품질 여기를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면 그때 코덱을 다운로드를 하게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헤드폰이 reboot를 하게 됩니다. 그때서야 이렇게 LDAC 코덱의 선택 옵션이 나오는 것이죠. 이거 되게 불편합니다. 물론 처음에 한 번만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니까 한 번만 고생하면 되는 것이긴 하지만 굳이 왜 이렇게 해놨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LDAC이 앤커 사운드코어가 만든 코덱이 아니잖아요. 결국 이 코덱은 소니 건데 그러다 보니까 앵커가 소니에게 license fee를 내겠죠. 그리고 license fee는 아마도 대당 얼마 뭐 이렇게 될 겁니다. 사람들은 LDAC 코덱이 적용되는 걸로 알겠지만 실제로는 LDAC 코덱을 적용하지 않게 되면 license fee를 좀 더 아낄 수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뇌피셜을 굴려봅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LDAC 옵션이 숨어 있는 것은 상당한 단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Space Q45의 AUX 케이블이 상대적으로 Life Q35의 AUX 케이블에 비해서 더 짧고 또 마이크도 없고 이래서 좀 아쉽습니다. 마이크 없는 거야 뭐 제가 평소에 유선 마이크를 주로 쓰는 사람이 아니니까 큰 이슈는 아닐 텐데 짧은 거는 좀 불편하죠. 그래서 좀 아쉬웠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실 가장 아쉽고 아주 커다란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다섯 번째인데요. 내구성이 약합니다. 특히나 머리 큰 사람이 쓸 때의 내구성이 약해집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냐. 제가 지난 시간에 Space Q45의 외관을 보여드릴 적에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하신 부분이 있었을 거예요.
어, 이거 뭐냐?
자, 여기요. 잘 보시면 깨져 있어요. 구매한 지 7, 8개월 정도밖에 안 돼 있는데 헤드폰의 양쪽이 깨져 있다고요. 왜일까? 제가 머리가 크다 보니까는 헤드밴드를 끝까지 늘려서 쓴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알루미늄 헤드밴드가 플라스틱 지지대의 상단부에 살짝 걸쳐져만 있고 이 밑에는 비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또 지난 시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Space Q45의 헤드밴드나 알루미늄 알로이 기둥의 꺾인 텐션이 상당히 좋다. 그래서 얼굴의 밀착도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얼굴 양옆으로 작용하는 힘이 좋다라는 얘기는 헤드밴드와 그 아래 수납 지지대의 겹치는 부분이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는 것이고요. 근데 이것이 머리가 작은 분들은 헤드밴드와 플라스틱 지지대 사이에 겹치는 공간들이 많아서 큰 문제가 안 되는데, 머리가 큰 분들은 가장 길게 뽑다 보니까 겹치는 부분도 얼마 없고, 그런데 또 머리가 크다 보니까는 그 텐션은 상당히 높아지고 이렇게 돼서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플라스틱이 점점 점점 약해져서 금이 가거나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궁금해하실 거예요.
아니, Space Q45만 그런 거야? 당연히 Life Q35도 마찬가지인 상황 아냐?
라고 할 텐데요. 마찬가지인 상황은 맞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Life Q35는 헤드밴드의 길이가 좀 더 길다고 했었죠. 그리고 장력, 텐션도 상대적으로는 Space Q45보다는 얼굴을 옆에서 누르는 힘이 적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의 강도는 좀 덜하죠. 그리고 더 커다란 비밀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보실래요? 자, 여기 알루미늄 헤드밴드 지지대 쪽에 안쪽에 뭐가 있죠? 이렇게 나사가 있습니다. 그렇게 나사로 딱 고정을 시켜 놓으니까 플라스틱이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오래전에 샀던 Life Q35가 오히려 더 잘 버텨주고 있는 것이죠. 전 이거는 디자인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구조적인 튼튼함을 포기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 좀 많이 아쉽죠.
그래서 어쨌든 Space Q45는 머리 큰 사람들에게는 여러모로 좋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나쁜 얘기들만 했는데 그럼 장점은 없느냐? 아, 그건 또 아니죠. 일단 Space Q45의 커다란 장점 중에 하나는 ear pad가 좋습니다. 메모리 폼의 quality도 좋고요. 또 인조 가죽의 quality도 훨씬 좋습니다. 그런데다가 알루미늄 alloy 기둥이 살짝 각도가 있게 꺾여 있고 그 탄성이 상당히 강해서 귀에 착 붙는다고 했잖아요. 즉 passive noise canceling, 즉 ear cup으로 귀를 덮어서 물리적으로 소리를 차단하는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귀에 닿는 촉감도 괜찮고요. 그런 면에서 ear pad의 성능은 상당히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통화 품질이 좋습니다. 특히나 극한 상황에서 beamforming 기술을 이용을 해서 사람의 목소리만 뽑아내고 나머지 소음은 다 cancel을 시켜버리는 noise cancellation 기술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것은 noise canceling 자체의 성능이기도 하겠지만 헤드폰의 구조상 마이크 구멍이 넓어지면서 사람의 목소리를 잘 픽업을 한데 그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통화 품질이 훨씬 더 좋다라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점으로는 제가 이 Space Q45를 주로 사용하게 되는 때가 밤에 OTT 박스에 블루투스를 연결을 해서 밤에 프로젝터로 영화나 애니메이션을 보는데 많이 사용을 하는데 Life Q35를 쓰다 보면 종종 끊깁니다. 이것이 데이터의 양이 너무 많아서 끊기는 것인지 아니면 연결성이 안 좋아서 끊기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종종 이렇게 톡톡 끊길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Space Q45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블루투스 연결성이 상대적으로 Life Q35에 비해서는 Space Q45가 훨씬 낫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관자야, 너는 그러면 이 둘 중에 어느 것을 추천을 할래?
라고 물어보신다면 야, 이건 정말 난감합니다. 결국은 또 케바케로 가는 것인데요. 스스로 생각해 보실 때 아, 나는 머리가 아주 큰 편이다. 그리고 나는 별로 그렇게 귀에 예민하지 않다. 막귀다. 아니면 나는 음악 자체의 quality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smart wearing detection이라든가 tap to transparency라든가 multi-point라든가 뭐 이런 편의 기능을 잘 쓰는 편이다 라시는 분들은 Life Q35로 가시는 것이 맞고요. 반면에 아, 나는 머리가 작거나 보통이다. 또 나는 귀가 되게 예민한 편이다. 그리고 나는 좀 더 강한 noise canceling 기능을 원한다. 또 좀 더 안정적인 블루투스 연결을 원한다. 그리고 나는 거의 편의 기능 같은 건 안 쓴다. 이러신 분들은 Space Q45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앤커 사운드코어의 Space Q45에 관한 리뷰를 마칠까 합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때늦은 리뷰였는데 오히려 이렇게 장기간 사용을 해보고 나서 그 장단점을 적나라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 여러분들이 헤드폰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스스로 위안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오, 컨텐츠 괜찮았다, 꽤 유익했다, 아, 나 머리 큰데 헤드폰 사는데 상당히 참고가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 너?
관자.